이렇게 노릿하게 잘 익었어요. 잘 먹겠습니다. 뭔가 이때까지와는 다른 느낌의 마트. 와, 파인애플 자르는 건가 봐요. 짱이다. 이렇게 유실리를 담아갈 수 있게 해놨어요. 시도 팔아. 유제품 천국. 엄청 많죠? 저기. 어머, 귀엽다. 귀여워. 귀여워라. 어, 근데 너무 비싸다.
이게 아이스크림인 거. 파인애플. 짱이다. 여기 아이스크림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 어, 하겐다즈. 마트 가서 파스타 샀는데 세일해가지고 세 개 사면 일 유로씩 해서 이거 하나 일 유로에 사왔어요. 싸죠? 이거 모찌. 모찌 팔아요. 어, 이거 놔야겠다. 소고기 샀고요. 돼지고기 간 거. 파스타 생면. 이건 지퍼백. 버섯. 계란. 블루베리. 어? 젤리 젤리. 아이스크림. 이게 너무 기대돼요. 하겐다즈 Orange Blossom limited edition인데 맛이 무슨 맛이냐면 이렇게 Orange blossom bergamot and black pepper? Black pepper가 좀 이상하긴 한데 나중에 먹어볼게요.
나 이거 안 빠를 빠르려고 연락.
아니야. 아니, 계란 아니면 닭가슴살 아니면은 저거 케제. 그밖에 없어.
여기 진짜 좀 다른 차원의 세계인 것 같아. 비밀의 정원 같은 느낌.
저기도 있어.
음, 으, 징그러워. 다 올챙이.
쟤들이 나온 거야?
응.
아, 징그러워.
올챙이
진짜 예쁘다.
뒤집어 긁었다 한번. 어, 이쪽 쳐다본다. 사진 찍는 줄 알아. 사진 찍는 줄 알아.
참나물 땄어요. 대박. 나노 언니.
가져 다. 있어.
감사합니다.
별로 한 것도 없는데.
난 이거면 충분해. 이걸로 최소 삼 일은 먹을 수 있어.
꽃다발.
나오신 뭐 파스타 만들 거야?
냉장고 털기 식단. 먹겠습니다. 이게 살바이라는 약초 같은 거예요. 이걸로 올리브유에 튀기듯이 이렇게 해서 파스타 만들어주는 거예요. 잣을 이렇게 볶아야 되는데 한눈판 사이에 다 태워 먹었어요. 올리브유를 가득 넣고 약불로 살바이를 튀기듯이 익혀주세요. 향을 입혀주는 거예요. 올리브유에. 이 면을 넣어주겠습니다. 이 정도로 튀겨졌어요. 완성됐습니다. 샐러드랑 다. 이거는 토마토 페스토인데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는 여기다가 비벼 먹으려고 따로 또 해놨어요.
그건 뭐야?
깻잎 씨앗 발아시키고 있는데 발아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발아되면 또 찍어서 올릴게요.
스콘 굽고 있어요.
조금씩 다르긴 하는데 만약에 이제 좀 회사가
맞아. 하면은 자꾸 하는 데는 굉장히 오케이.
크게 어려움이 없고 아이들을 해가지고.
어, 나 너무 배고파.
이거 어떻게 읽어요?
맛있어 보인다.
죽순이야?
죽순, 아, 아니 그거는 아티초크? 그거 아니에요?
뭔지 몰라. 뭔지 알겠다. 아까 얘기하다 보니까 그
그 뭔, 그죠?
아,
뿌리처럼 생긴 거.
응.
아티초크 나도 뭔지 알아. 일 학기는 발표하고 일 학기 애들이 음식 준비하고 다섯 학기 애들은 심사하는 거고 일 학기 애들은
됐다. 아니, 난 내 거 먹을래.
나도 내 거 먹을래.
그냥 안 줘. 내 거 먹어.